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사 장 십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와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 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신 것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습니다. 언약궤를 메고 있는, 언약궤를 맨 이 제사장들이 첫 발을 요단강에 내딛자 요단강의 흐름이 멈추고 이제 물벽이 생겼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단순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셨다면, 그러면 그 뒤에 길갈에다가 열두 개의 돌을 세우는 일을 할 이유가 없죠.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 들어가게 하려고, 그래서 요단강을 지나가서 가나안 땅에 가게 하려는 목적만 가지고 지금 이 요단강 물을 벽으로 만들어서 마른 땅을 건너가게 하신 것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 더 큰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요단강 건넌, 건넌 사건은요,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어디에서 그걸 알 수 있습니까? 지금 열두 지파 사람들을 소집해요. 그리고 열두 지파에게 한 사람씩 택하라 그래서 그 사람들이, 제사장들이 지금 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 한가운데 있잖아요. 그리고 이 열두 지파 보고, 자, 이 제사장들이 언약궤 메고 있는 그곳에 가서 그곳에서 돌을 하나씩 메어다가 그리고 우리가 머무는 곳, 그곳이 이제 삼 킬로미터 정도 지난 길갈이죠. 길갈에다가 기념비를 쌓게 한 거죠. 만약에 그냥 요단강 건너는 게 목적이었다면, 그것만 목적이었다면 굳이 돌을 뭐 가지고 오고 뭐 기념비 세우고 이럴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자녀 세대들이 지금 출애굽 이 세대들이잖아요. 이 세대, 삼 세대들일 텐데 자녀 세대들이 이제 길갈에다가 세워놓은, 다시 말하면 열두 지파에 한 사람씩 돌을 매가지고 길갈 약 삼 킬로미터를 가지고 가서 그곳에 열두 돌을 다 세워놓고 그 기념비를 세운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죠. 왜 굳이 열두 개의 기념비를 세웁니까? 이 돌의, 돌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제 너희의 자녀 세대들이 이 기념비를 보고 너희에게 물을 것이다. 아빠, 도대체 이 열두 개의 돌은 뭐야? 이걸 왜 여기다 세워놨어? 그러거든 이 기념비를 하나님의 강하신 능력을 나타내고 또 자녀 세대들이 하나님이 마른 땅으로 요단을 건너게 하셨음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 세대들이 이 기념비를 바라보면서 아, 이 여기 이 기념비 세운 것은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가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구나. 그래서 여기 기념비를 세웠구나. 그렇게 알게 될 거라는 거죠. 우리가 여호수아서 첫 장을 보았습니다. 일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뒤이은 리더인 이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마라. 그리고 주야로 묵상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유는 뭐래요? 왜 그렇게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왜 지켜 행하라는 겁니까? 그리하면 형통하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어찌 보면 요단강을 건넌 것은 지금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빗대면 형통케 된 거예요.
형통이라는 건 뭡니까? 그냥 진짜 물 흐르듯이 그냥 흘러가는 거예요. 흐르다, 예? 통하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된 거예요. 여러분, 요단강이 이 추수 시기에 얼마나 범람하고 있는데 거기를 자연스럽게 건너가요? 못 건너갑니다. 그런데 마른 땅으로 건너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자연스럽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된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형통케 된 이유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했어요. 여호수아는 그 입에서 말씀이 떠나지 않게 했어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기록된 대로 잘 지켜 행해서 결국은 형통케 된 거예요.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넌, 그래서 가나안으로 갈 수 있는 이 놀라운 계기가 열린 이 사건은 결국은 형통케 된 사건이죠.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넌다는 것은 형통케 된 일입니다. 우리에게도 이제 길이 막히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막혔어요. 도저히 갈 수가 없어. 여기에 뭐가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형통케 해주시는 은혜가 필요해요. 그런데 하나님 형통케 해주십시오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형통케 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야 합니다. 주야로 밤낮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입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도 않는데 형통을 기대하는 것은 도둑놈 심보죠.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형통케 되었다면 그 이유를 어디서 찾아야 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했던 여러분의 삶에서 찾아야 돼요. 아, 내가 주의 말씀대로 살았더니 내가 형통케 되었구나. 만약에 여러분이 불통케 되었다면 그냥 가는 길마다 다 막혀. 다 막혀 그냥. 그렇게 되었다면 이유를 어디서 찾아야 돼요? 아, 내가 말씀대로 살지 못했구나. 말씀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해야 되는데 늘 말씀을 떠나가고 살았구나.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구나. 거기서 찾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모두 건넌 다음에 마지막까지 요단강에 있었던 사람들이 있죠. 누굽니까? 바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입니다. 제사장들은 첫 발을 내디뎠죠. 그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첫 발을 요단강에 내딛자 요단강이 멈추고 물벽이 생겼죠. 여러분, 지금 이백만 명이란 말이에요. 약 이백만 명. 이백만 명이 이 요단강을 건너요.
그런데 지금 제사장은 요단강 중앙에 언약궤를 메고 있어요. 언약궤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증거궤는 네 귀퉁이에서 어깨로 매야 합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네 명이 필요해요. 물론 이 많은 제사장들이 있었겠죠. 이 언약궤가 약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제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거든요. 그러니까 저하고 좀 비슷하죠. 저를 메고 있는 거예요. 네 귀퉁이에서 네 명이. 아마 유추키로는 이백만 명이 지나가려면 굉장한 시간이 필요했을 거예요. 게다가 여기가 지금 돌들이 많이 있었던 곳 아닙니까? 중요한 거는요, 이백만 명이 건너기까지 제사장들은 육십 킬로그램를 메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유추해 보건대 네 명이 메고 또 기다렸다가 또 번갈아서 또 메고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꽤 긴 시간이었을 겁니다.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언약궤를 맨 제사장, 마지막에 요단강에서 발을 뺀 것도 이 제사장들이고요. 맨 처음에 요단강에 발을 디딘 것도 이 제사장들이에요. 아무리 힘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육십 킬로그램을 넷이서 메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마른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메고 있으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제사장들의 숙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다 건너고 제사장들이 요단강에서 발을 딱 빼자 벽처럼 서 있던 이 요단강이 다시 합쳐져 흐르게 되었다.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의 역할이 크죠. 리더십들의 역할이 큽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 특히 교회 공동체의 리더십들은 참 그 역할이 대단히 큽니다. 저도 목사입니다만 목회자들의 역할이 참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교회 공동체는 역시 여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체도 역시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지금 여호수아 역할이 굉장히 크잖아요. 제사장들의 역할이 크죠. 만약 그 누구라도 제사장 중에 아 내가 왜 이러고 있어야 돼? 아 나도 빨리 건너갈래. 뭐 두려워한다든지 막 이래가지고 말이죠. 한 귀퉁이가 떨어졌어. 아 끔찍하죠. 상상도 하기 싫죠. 사명이라는 거는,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은 이런 숙명이다, 뭐 그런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굉장히 무거운 책임감을 갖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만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요단 동편을 모세 때부터 이미 약속받은, 그래서 여호수아와 이미 약속받은 여기 지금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이 사람들은 지금 최선봉에 서서 말이에요. 요단 동편, 굳이 요단강을 건너가지 않아도 될 사람들이죠. 그런데 이 요단 동편 비옥한 땅, 이 땅을 분배받는 조건으로 선봉에 선 사람들, 이 사람들이 여리고 평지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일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모든 과정을 여호수아를 통해서 전해 듣고 또 여호수아의 명령을 듣고, 여호수아가 그랬겠죠. 자, 제사장들은 지금 가운데 와서 이곳에 서, 서 있어. 언약궤를 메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 다 건너가세요. 자, 어린이부터 아이들부터 노인들부터 여자들부터 뭐 이렇게 이게 다 리더십인 여호수아가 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최고의 지도자로 인정했을 겁니다. 과거의 모세처럼. 요단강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길갈에다가 진을 칩니다. 그곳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신 대로 열두 개의 돌로 기념비를 세워요. 그래서 후손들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 갖게 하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가나안으로 가려면요, 홍해를 건너든 요단강을 건너든 건너는 체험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시는 놀라운 능력을 그 건너는 체험에서 맛봅니다. 요단강에서 수장된 열두 개의 돌 있죠. 열두 개의 돌을 길갈에만 세운 게 아니에요. 지난주 봤듯이 열두 개의 돌을요, 제사장들이 지금 서 있는 요단강가에도 세웁니다. 자, 요, 요단강의 제사장들이 나오자 물이 다시 합쳐짐으로 인해서 그 열두 개의 돌, 제사장들이 있었던 곳에 세웠던 열두 개의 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렸어요. 물이 뭐 범람해서 거기 수장돼 버린 거예요, 돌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 수장된 열두 개의 돌은 과거의 우리를 말합니다. 회개하기 전에 우리, 세례받기 전에 옛사람을 의미해요. 그리고 길갈에 세운 열두 개의 기념비는 회개하고 난 이후에 우리, 세례받은 이후에 변화되고 거듭난 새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요단강에 수장된 그 열두 개의 돌은 필수예요. 필수. 세례는 그래서 참 필수입니다. 세례의 의미가 뭡니까? 나는 죽고 이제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십니다 라는 거예요. 나의 과거의 옛사람은 죽었습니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죽지 않으면 다시 살 수가 없거든요. 죽어야 살아요. 이게 바로 예수 믿는 복음의 진리예요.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최대 난제였던 이 요단강을 건너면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펼쳐집니까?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요, 요 요단강만 건너, 건너면 우리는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어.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래. 아마 기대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가나안 땅에 들어가 행복하게 살았던 것이 아닙니다. 아직도 멀었습니다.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넌 것은 분명 엄청난 역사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너무 심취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가나안으로 계속 가야 돼요. 요단강처럼 막힌 길은 여전히 우리 삶 속에 계속 있어요. 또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또 놀라운 기적으로 그 길을 건너야 돼요. 그게 뭡니까? 바로 여리고성이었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또 아이성이었어요. 계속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넜다고 해서 거기에만 심취해버리면, 그래서 그것만 생각하면, 그래서 기념비 세운 것만 생각한다면, 그러면 그 다음, 그 다음 스텝인 이 여리고에서는 패하고 맙니다. 지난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강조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자녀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알려줄 수 있는 기념비 세우는 것, 이거 참 중요한 과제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무엇인가를 기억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계관을 형성하는데 가치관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물고기의 지능이 영 점 사랍니다. 영 점 사. 물고기의 기억력이 약 삼 초랍니다. 뭐 우리가 고기를 낚아봤잖아요. 고기를 낚아보면 이 삼 초 기억력을 알아요. 잠깐 좀 전에 분명히 물었던 미끼, 그래서 고초를 당해봤잖아요. 그 삼 초면 잊어버려. 그리고 또 물어. 네? 기억하지 못해서 죽는 거예요. 기억하지 못하는 것은 곧 죽는 겁니다. 예루살렘 사람들, 그 유대인들이요, 육백만 명의 학살 추모 기념관을 세웠는데요. 그 가스실에서의 기억을 잊고 건물 자체로만 기념한다면 고통은 늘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죠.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동족상잔의 비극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를 다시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아픈 기억들이지만 우리는 똑똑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념비들을 세워놓는 거예요. 이것은 분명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옛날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만을 추억하면서 믿음의 삶을 그 추억으로만 유지하기에는 이 세상이 너무도 치열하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강하신 분이라는 것, 그리고 아울러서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홍해도 가르고 또 요단강을 마르게 하셔서 건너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가 아니고 바로 지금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도록 하신 거예요. 내가 옛날 학생 때, 저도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수련회 때 처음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련회를 좋아하는 이유가 수련회 때 저도 은혜 받았거든요. 그 학생 때, 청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었지, 내가 그랬었지, 그러면서 과거만 추억하기만 한다면 아마 조금 힘들고 조금 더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닥치면 더 이상 도전하지 않고 그저 두려워하고 숨으려고만 할 것입니다. 신앙의 기념비를 세워야 합니다. 그러나 그 기념이 한 번으로는 오래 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신앙의 기념비를 또 세워야 돼요. 내일도 여러분 그 기념비를 또 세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만 요단강을 건너서는 안 돼요. 내일도 또 건너야 합니다. 오늘만 여리고성을 무너뜨려서는 안 됩니다. 내일도 무너뜨려야 돼요. 다음 세대 신앙 유산을 상속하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워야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현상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인간의 종교성은 여러분 본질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오래 못 가요. 기적만 보다가 결국 예수님의 그 주되심과 구원자 되심은 잊어버리는 거예요. 기적만 쫓다가. 여러분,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셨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 따르고 예수님 말씀대로 사는 것 아니겠습니까? 길갈의 열두 돌은 단순한 현상에만 집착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강하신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보여주는 것이 길갈의 열두 돌입니다. 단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인생은 그 누구도 결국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이 요단강을 건넜는지, 내가 어떻게 이 가나안 땅에 발을 내딛게 되었는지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지내는지를 잊지 말아야 돼요. 어떻게 우리가 불의한 이들과 맞서서 등대교회를 이렇게 일구어 왔는지를 잊으면 안 됩니다. 저나 여러분들 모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자, 이제 그 이후가 중요해요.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건넌 건 건넌 거고 그 다음이 중요해요. 아, 요단강 건넜으니까 이제 가나안은 식은 죽 먹기지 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여리고 성도 지나야 되고 아이 성도 물리쳐야 되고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으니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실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에요. 요단강 건넌 것 때문에 끝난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리드해서 홍해를 건넌 사람들, 홍해 건넌 다음에 춤추고 뭐 진짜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죠? 미리암이 말이죠, 속옷치면서 말이죠, 얼마나 춤을 추면서 그 얼마나 그 광야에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그냥 즐겼어요. 그런데 그 홍해는 금방 있습니다. 물 달라고 그냥 불평하고, 먹을 거 달라고 불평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저 불기둥을 보면서 구름기둥을 보면서도 그저 하나님 원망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홍해를 건넜는데도, 마른 땅으로 홍해를 건넜는데도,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을 우리가 매일마다 경험해야 되는 이유는 어제의 그 기억은요 금세 잊어버립니다. 아, 그때 하나님께서 나한테 그렇게 하셨지. 그것이 오래가지가 않아요. 그게 문제예요. 요단강을 건넌 기적에 취해서 그 다음을 우습게 여기면 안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오늘도 나아가야 됩니다. 변함없이. 그래서 나의 선택의 기준이 오늘도, 나의 판단의 기준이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는 거죠. 부디 우리 등대교회 성도들은 믿음을 지켜서, 그리고 기념비를 매일마다 세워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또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매일마다 승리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